그 저 뒤에서 계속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 작업하는 소리가 마치 그 예수님 십자가에 이렇게 뉘어서 못 박는 소리 같았어요. 그래서 계속해서 예수님 없애려고, 살인하려고, 아주 박살을 내려고 못질하는 그런 소리로 들려왔습니다. 실제로 예수님도 마찬가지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신 모습을 보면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. 뭐에 비유할 수 있냐면 고기 덩어리입니다. 고기 덩어리. 속옷도 없고 마치 개 잡을 때 연락에 패가지고 고기가 연하게 해서 그 고기를 먹는 그런 무슨 카니발 같은 거죠. 거기에 모인 사람들은 고기 한 점 먹기 위해서 자기의 탐욕을 위해서 자기의 근본적인 뭔가를 잡고 싶은, 뭔가를 먹고 싶은 배고픔에 온 사람들이 아닌가 합니다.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밥으로 오신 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멋있게 보이지만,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냥 살 덩어리로, 고기 덩어리로 우리의 한 끼 마치 수많은 광우병 소들이 600만 소들이 우리의 먹이로 죽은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 살리기 위해서 우리 고기가 되어 오셨습니다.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각자 예수님을 좋아하는 사람이건 예수님께 대해 좋은 뜻을 갖고 계시던 아니면 예수님께 대해서 악한 마음을 갖고 있던 누구든 간에 예수님의 살을 자기 마음대로 뜯어먹습니다. 진짜 생명의 잔치입니다.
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힘은 어떻게 내가 예수님 그렇게 따르고 싶어하는 예수님을 먹을 수 있을까? 죄스럽고 그렇지만 예수님의 진짜 마음은 내 살을 먹어라. 내 피를 마시고 내 뼈를 빨아먹고 그래야 너희들 살 수 있다. 예수님의 마음을 예수님의 죽음보다 예수님의 마음을 봅시다. 세상은, 악의 세력은 지금 구럼비의 저 기계처럼 바위를 쪼개고 쪼개고 아무리 쪼개도 그들의 그 마음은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모래까지 되도록 완전히 가루를 내지만 가루를 내면 낼수록 더 예수님의 모습에 가까이 갑니다. 구럼비는 원래 바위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먼지로부터 왔습니다. 절대로 구럼비는 없어지지 않습니다. 어느 누구도 구럼비를 없앨 수 없고 그 구럼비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살과 피와 근육과 뼈대로 함께 하시는 한은 우리 또한 죽지 않습니다.
아멘.
제자들이 예수님 부활하시고 예수님 찾아다녔어요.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죽었습니다. 더 이상 찾지 마십시오. 예수님 찾으러 다니시는 거는 우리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모습이 아닙니다. 그건 죽기 전에 하는 거고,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 더 이상 보이는 예수님 따라다니지 말라는 것입니다. 예수님은 스승이시고 우리는 그분 따라다니는 똘마니가 아닙니다.
예수님을 죽이십시오. 더 이상 그런 예수님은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예수님. 이 콘크리트 밑에도 이 콘크리트를 이룬 그 조그만 모래도 예수님입니다. 여러분이 살아나셨습니다. 우리 안에 오신 생명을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죽음보다 더 강하고 그 어떠한 악도 그 어떠한 포크레인도 박살낼 수 없는 그 모래와 같은 그 흙과 같은 그 물과 같은 예수님을 함께 먹고 마시고 즐기고 그것으로 사람들을 모든 피조물들을 살려봅시다.
아멘.
아멘.
아멘.